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선 지난해에 이어서 전철역이랑 그 서쪽에 있는 던전들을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의외로 초반 지역인데 강한 적들이 좀 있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계속하기! 구급상자, 스팀팩 더러운 물, 공구상자, 전기부품, 초열 접착제, 스패너, 철제상자 비어있음. 이게 전부인가요? 선셋 빈병, 개수대, 별병뚜껑. 그냥 그게 전부였어도 상관없는데 굳이 별병뚜껑이 나타났죠? 두 개 있습니다. 별병뚜껑이 두 개 있는 장소였네요. 예, 되게 별병뚜껑 모으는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던전이었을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아니지만요. <laughs> 여기 밑에는 드럼통들, 캠프파이어, 콘크리트 블럭들. 건물 자네. 그냥 건 따로 없다. 저 철도역 뒤쪽에도 루팅할 건 안 보이네요. 문이 있지만 막혀 있습니다. 혹시 비밀 통로 같은 게 있을까요? 없네요. <laughs> 그냥 산 넘어서 다른 던전들이나 가보도록 할게요. 이 산 너머에는 뭐냐? 미니맵에 적이랑 아군 표시. 해골들 저기 있죠? 뭐가 나올까요? 오, 프림 패스. 프림으로 가는 길. 노박에서 프림으로 일직선으로 이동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이동을 하면 전초기지랑 닙튼을 스킵할 수가 있죠? 그냥 빠른 이동만 하면 해결할 수 있는 도전과제가 아니, 퀘스트가 있었으니까 굳이 이렇게 스킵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왜 여기에 데스클로가 나와? 왜 여기에 데스클로가 나와? 오, 잠깐만, 잠깐만. 다리! 일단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이 자가지 돌격소총이 데미지가 낮은 건데 V 데미지는 어떨까요? 장님 데스클로. 제 동료가 잡고 있습니다. 굳이 제가 쏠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하지만 조명탄! 이게 있죠? 오, 제가 도망치게 하니까 제 동료가 마무리를 쳤습니다. 장님 데스클로 비어있음. 이 길은 데스클로가 막고 있네요. 그래도 한 마리뿐이니까 TW 설치했다면 어떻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왼쪽에 뭐야 저거? 돔? 직진하는 길에 또 다른 맵마커. 잠깐만요. 돔 쪽에 가볼게요. 잠깐만. 직진하는 곳에 총소리. 돔. 방금 돔 봤는데. 이 위로 못 올라가네요? 아니 그러면 저 돔 뭐야?
어딘데? 아! 제가 지금 보는 곳에 레콘 로켓 실험장이 있고, 레콘 로켓 실험장이랑 제가 있는 곳 사이에 돔이 있다고 지도에 표시가 되네요. 저게 아마 그 브라이트 추종자들이 로켓 타고 날아왔던 곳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맵 마커 바퍼의 오두막. 또 다른 오두막집이죠? 여기에도 별 병뚜껑이 있을까요? 그렇지 않았으면 기분이 좀 좋을 것 같은데. 전도체, 금속 부품. 오! 핵분열건전지! 시에라 마드레 칩 50개입니다. 사물함 비어있음, 전도체, 설치상자, 잡다한 템들, 접착제. 오! 여기 작업대가 있네요. 여태까지 모은 템으로 무기수리 도구, 진정한 경찰이기, 시에라 마드레 칩 등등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셋 사사파릴라 이게 있다는 거는 역시 별 병뚜껑 하나! <laughs> 가는 곳마다 별 병뚜껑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 외에는 곰인형들, 그리고 타협상자, 2mm 시탄약, 화염방사기 연료, 사물함, 일렉트론 차지팩 99발, 타협상자에서보다 탄이 더 많이 나오죠? 357 매그넘탄 10발, 마이크로편 셀 19발 등등이 나왔네요. 또 다른 사물함. 근데 이건 비어있습니다. 나가기. 그리고 여기서 앞에 쪽에 적들이 표시되고 있으니까 잡아서 경험치만 얻고 다른 던전에 가도록 할게요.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 여기 노박 근처에 그 바칼갱인가 하는 녀석들이 있던 곳이네요. 맞나? 바이퍼 갱이라고 합니다. 강철 갑옷 입은 녀석들. 바이퍼갱 총잡이 왼발 손상. 사망은? 안 하나? 체력이 좀 높은 녀석이죠? 그러면 수류탄으로 잡으면 됩니다. 폭발! 경험치 8! 이제 슬슬 레벨업 할 것 같네요. 어쨌든 루팅. 바이퍼갱 총잡이, 10mm 권총, 버터나이프, 손가락, 강철 갑옷. 또 다른 총잡이, 테레비뉴, 리바운드, 용병 경비복장, 담배장갑. 마지막 총잡이는 가죽벨트, 테레비뉴, crowbar 등등을 갖고 있네요. 오, 뭐야. 여기 군단 녀석들. 근데 저런 녀석들까지 다 잡고 루팅하면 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네요. 무시할게요. 무시하고 여기서 북쪽에 워킹 박스 동굴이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미니맵에 표시가 되고 있죠? 이 산 너머인지 아닌지 모르겠으니까 저 산 꼭대기 쪽으로 가서 거기에서 워킹 박스 동굴 쪽으로 가볼게요. 근데 벌써 어두워지고 있네요. 좀 대기를 하든가 아니면 근처에 마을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잠을 자든가 해야겠습니다.
일단 워킹박스 동굴 가고 나서 생각을 할게요. 가는 길에 송전탑. 그리고 적들은 아직 안 보인다. 됐고. 미니맵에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뭔가 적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딨지? 지금은 안 보이네요. 아, 돌격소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수류탄이 지금 하나. 오! 나이트 스토커들! 이 녀석들이 왜 여기서 나오지? 어린 나이트 스토커! 어린 나이트 스토커 오른발 손상 경험치 20! 지금 수류탄 풀 데미지 때문에 많이 데미지를 입었어요. 근데 저도 많이 데미지를 입었어요. 그리고 죽었어요. 아니, 저 은신한 상태로 이동했는데 왜 이 녀석들한테 들켰죠? 괜찮습니다. 이번에 이 녀석들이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수류탄 미리 대기시켜놓고 발사! 마리아! 나이트 스토커에게 치명타! 아, 이번에는 바이퍼경들 잡을 때 수류탄을 아껴놔가지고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됐고. 점프하면서 피한다. 아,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아, 아직 위험 상태입니다. 한 덤 남았나봐요. 어딨어? 저기 도망치려고 하네요. 못 도망치죠? 경치 10! 이번엔 별 문제 없이 다 잡았어요. 오, level up, level up, level up. 흥정 100, 폭발물 100, 의학 100, 근접무기 100, 은신도 100, 화술 100, 격투 100! 스킬 포인트가 딱 맞네요! 이번에 전부 다 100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정확하게 맞을 줄은 몰랐죠? <laughs> 완료! 아, 뭔가 되게 편안하네요. 조사하기 어린 나이트 스토커, 순대 나이트 스토커 P. 나이트 스토커 뭐 굳이 루팅할 필요가 있을까요? 꼬리 P. 꼬리 P는 많이 많이 얻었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필요 없고. 어? 뭐야? 이걸로 끝이네요? 아, 여기 동굴이 있길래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있네, 있네. 워킹박스 동굴. 아니, 들어가는 메시지가 좀 깊이 들어가도 안 나오길래 그 더 원에 있던 동굴처럼 장식용 동굴인가 싶었는데 들어갈 수가 있었죠? 들어가자마자 나이트 스토커. 빗나갔다. 나이트 스토커의 치명타. 그리고 또 다른 나이트 스토커들. 그리고 소총. 그리고 나이트 스토커. 여기 뒤쪽에도 나이트 스토커 소리가 들리네요. 어? 뒤쪽에 들렸는데? 지금 환청이었나 봅니다. 일단 체력이 좀 줄었으니까 스템 먹고 마저 둘러보도록 할게요. 조사하기 나이트 스토커. 묽은 선지 나이트 스토커 꼬리. 선지가 확률적으로 나올 수 있긴 한데 다 둘러보기는 귀찮네요. 일단 다리가 부러졌으니까 의료 가방. 나이트 스토커. 붉은 선지 나이트 스토커 P. 그냥 넘길게요. 됐고. 나이트 스토커 외에 looting할 거는 없나? 없나 보네요? 아니 잠깐만, 왜 또 다리가 부러져? <laughs> 잠깐만. 아니 확실히 생각 없이 뛰어들긴 했지만 다리가 또 부러졌습니다. 나이트 스토커 외에 더플백이 하나 있네요. 슈퍼스티팩, 12게이지 탄, 재떨이, 재정차트, 단총, 신산탄총. 다시 의료가방. 이번엔 은신을 하고 탐험할게요. 나이트 스토커들. 은총. 마리아! 경험치 19. 오, 전부 다 죽었네요? 한 번에 막 썼는데 막 맞아가지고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오, 또 다른 더플백! 의료가방, 메스, 깡통, 강화 전투갑옷, 강화 군용 헬멧, 마이크로펜스 22발. 오, 비싸게 팔 수 있는 아이템들을 얻었어요. 초반부 던전인데 나이트 스토커들이 있는 만큼 꽤 좋은 보상을 얻었네요. 전설적인 나이트 스토커가 있던 던전에서도 되게 좋은 아이템이랑 많은 돈들을 얻었죠? <laughs> 대체로 나이트 스토커 던전들이 해자 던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외에는 이 근처에 다른 던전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아이템 칸이 꽤 찬 상태니까 짐을 정리하고 다른 무기 들고 오도록 할게요. 자, 새로운 던전에 가기 위한 새로운 무기들을 챙겼습니다. 먼저 전에 말했던 두더지 채취 몽둥이, 데미지 11, DPS 14, 무게 3, 값은 564. 두더지한테 맞추면 두 방만에 무조건 죽게 하는 효과가 있는데 다른 생물한테는 그런 효과가 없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생물한테 싸울 겁니다. 그리고 자가제 소총, 이거는 마리아랑 똑같은 9mm 탄을 쓰는 자가제 무기인데 데미지가 마리아보다 낫더라고요. 데미지 41, DPS 52, 무게 6.5, 값은 321. 그리고 제가 제작한 개조부품인 조준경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풀기전 화염방사기, 데미지 27, DPS 216, 무게 15, 값은 3527. 한타창에 120발을 쏠 수 있고 개조 부품으로는 장탄수 증가 플러스 60을 장착했어요. 원래 장탄수는 60이었죠? <laughs> 그리고 웨이저 와이플, 리틀 램프라이에서 얻었는데 별로 많이 써보질 않아가지고 지금 들고 왔습니다. 데미지 59, DPS 156, 무게 8, 값은 4456, 하다창이 30발을 쓸 수 있고 4GP 보너스랑 치명타기 보너스가 있다네요. 이제 이걸 들고 숨겨진 보급굴로 빠른 이동을 해서 그 근처에 있는 코요테 동굴이랑 수원지랑 굴이랑 그런 던전들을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빠른 이동, 숨겨진 보급굴!
이 보급굴은 전에 캠프 서치라이트에서 서브캐 할 때 보급품 얻으러 왔던 곳이죠? 그 방어복이었나? 근데 그 서브캐 하던 사람들은 절 배신해가지고 이제 다 죽었습니다. <laughs> 여기서 밑에 던전. 오, 코요테 던전이네요? 코요테들이 많이 있는데 수류탄 한 방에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오, 뭐야. 폭발 내성 있는 코요테들! 하지만 레이저 내성은 없죠? 그리고 브라이트 추종자 경험치 45, 브라이트 추종자 로브 레이저 RCW. 아, 지금 군단 녀석들이 나타났나 보네요. 제 동료랑 싸우고 있는 것 같으니까 빨리 가줘야 됩니다. CJ 군단이 악명을 얻었습니다. 악명을 얻었던 건 죽었던 건데? 다 잡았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경험치 21. 코요테 잡으러 왔는데 코요테보다 센 적이 나타났는데 동료들이 다 잡았습니다. 전 코요테를 잡았으니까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니 근데 시체는 어딨어? 나 돈 좀 챙기자. 아니 지금 어째선지 다리가 불구가 된 상황이라서 <laughs> 달리지도 못하네요. 아니 왜 또 다리는 불구가 됐고 적들은 또 어디 갔어? 제 동료인 라울이 잡았다고 라울이 다 털어갔나 보네요? 아, 저기 한 마리 있는 게 보입니다. 두명. 군단 암살자, 깨끗한 물, 부럽고, 군단 기수갑옷. 두 명이 겹쳐 있었네요. 군단 암살자, 12.7mm 기관단총, 군단 기미대 갑옷. 군단 또 다른 암살자, 힐링 파우더, 브러쉬건, 45-70탄. 공짜로 경험치랑 탄들을 얻고 있죠? 뭔가 카트 같은 게 쓰러져 있고, 그리고 철도가 깔려져 있고, 철도 너머에 통신탑! 저기도 작동시켜가지고 뭔가 비밀 통로 같은 걸 찾을 수 있을까요? 일단 저기 왼쪽에 던전이 하나 있으니까 여기 둘러보고 다른 던전들 가면서 저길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저기 혹시 NCR 레인저 캠프인가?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아, 일단 점프하고 미니맵에 적들이 많이 표시되고 자가제 소총으로 잡을게요. 자가제 소총이 마리아보다는 데미지가 낮은데 그래도 그 버미트 소총보다는 데미지가 높습니다. 근데 버미트 소총을 써서 만드는 무기라 그렇죠? 오, 여기 뮤턴트들! 뭐야? 진화된 센타우루스! 오, 데미지 하나도 안 받겠는데? 오, 뮤턴트. 일단 무기 떨어뜨려! 무기 떨어뜨려! 그래서 경기관총 들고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지금 공격 다 맞으면 제가 죽어요? 무기 떨어뜨렸고 리바운드 하러 간다. 리바운드 하러 간다. 리바운드 못했다! 실패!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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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그레타비 쓰고 무기 떨어뜨려. 어? 무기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안돼, 내가 죽는다, 내가 죽는다, 내가 죽는다. 안돼, 안돼. 이렇게는 안돼, 이렇게는 안돼, 안돼. 이렇게 죽기 싫은데. 잠깐만, 저 녀석 왜 쏘다 말죠? 일단 언덕 뒤로 숨을게요. 괜찮아요, 살았어요. 지금은 아직 살았어요. 그치, 슈퍼 와서 공격하는데 이 녀석 무기 없으니까 무시할게요. 밑에, 밑에. 그레타비 쓰고 무기 저격. 리바운드! 이번엔 내가 리바운드다. 이번엔 내가 리바운드한다. 떨어뜨려! 놔! 놓으라고! 포기해! <laughs> 왜 흔들리지? 지금 뒤에서 막 두드려 맞고 있네요? 근데 라울이 어떻게 해줄 겁니다? 오! 진짜로 어떻게 해줬네요? <laughs> 제가 탱킹을 했죠? 파워 아머를 입고 있는 사람 대신에 탱킹을 해줬습니다. 적들도 예측을 못했을 거예요. <laughs> 뭐야, 왜 이 녀석 이렇게 손 힘이 좋죠? 어쨌든 신화된 센타우루스, 현대 센타우루스 P, 그 외에는 이렇게 힘들게 잡았으니까 리바운드 하나, 리바운드 하나, 그리고 그 외에는 센타우루스 하나. 이 녀석이라도 잡을게요. 경험치 21. 저기에도 센타우루스가 하나 있네요. 여기엔 루팅할 팀이 하나도 없었는데, 아니 뮤턴트들밖에 루팅할 게 없었는데 밑에 쪽에 뭐가 있는 걸까요? 밑쪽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피폭이 초당 2씩 되고 있습니다. 센타우루스. 오, 이 녀석은 은신치명타 한 방에 잡히네요. 그리고 이동하다 보니까 잭 레빗 스프링스라는 곳에 도착을 했다네요. 여기 또 뭔데? 근데 아니 여기가 뭔데? 피폭, 불구, 초당 2. 료가방, 라덱스 라도이. 그래서 한약상자랑 해골이 하나 있네요. 12기지탄 하나! 히드라, 스텔스보이, 무기수리 키트, 5.56m탄 하나, 해골은 방사능 운동이들. 이게 전부네요? 아니, 던전 두 개가 같이 있었는데 이게 전부네요? 또 다른 해골. 아이템은 아무것도 안 갖고 있다. <laughs> 나쁜 해골들이죠? 괜찮아요. 다른 던전 가면 됩니다. 일단 여기서 북쪽에 탐광자의 구울이라는 던전이 있다네요. 저기 근처에 송신탑이 있는 것 같으니까 저기 갈 때 근처에서 송신탑 찾고 뭐 있나 조금 둘러볼게요. 적들! 미니맵엔 적들이 있다고 표시가 됩니다. 굴 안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수류탄!
폭발! 자칼갱 멤버에게 치명타! 호위 수류탄에서 수류탄 화염 데미지로 죽었어요. 자칼갱 또 다른 멤버 사망. 경험치 9. 여기에 탐광자의 굴이 있는게 보이네요. 여기에 뭔가 좋은 아이템이 있으니까 이 녀석들이 여기 진을 쳤겠죠? 일단 지금은 무시하고, 뭐야, 죽은 탐광자! 아, 자칼갱 멤버 녀석들이 탐광자도 죽였네요. 죽일 만큼 뭐가 좋은 게 있다는 뜻입니다. 일단 지금은 무시하고 근처에 있는 송신탑을 조금 둘러볼게요. 근처에 캠프파이어. 아니, 송신탑은 아까 전에 봤던 송신탑은 여기 없고 한 너머에 있네요. 송신탑일까요? 송전탑일까요? 송전탑이면 뭐 작동시키지 못할 텐데 가봐야 알겠죠? <laughs> 뭐 가는 길에 예전에 발견했던 지하철역 미니맵의 적 표시. 어디? 아, 저거 바크 정갈이네요. 그렇죠? 바크 정갈이게 은신치명타. 이 던전들 남은 거 다 둘러보다 보면 레벨업을 한번 할 수 있을까요? 그랬으면 좀 노가다하는 양이 줄어들어서 좋을 텐데 지금으로서는 경험치가 너무 적네요. 통신탑 아무것도 없다. 됐고 위로 올라가. 로팅거리는 없으니까 탐광자의 굴이나 탐험하도록 할게요. 뭐야, 여기서는 반대쪽으로 점프를 못하네요? 아, 돌아올 때 좀 삥 둘러서 가야 되는 귀찮은 상황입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저쪽이 아니네요. 그냥 왼쪽으로 오면 됐습니다. 둘러가고 말고 그럴 것도 없었네요. 캠프파이어 되돌아왔고 탐광자의 굴. 굴 내부에는 자칼갱 멤버 또 다른 녀석! 자가제조총으로 잡는다! 머리에 맞으니까 팍팍 죽어나가죠? 죽은 탐광자, 스카치, 다이아, 카드랑 카우보이 리피터 등등이 있네요. 그리고 또 다른 자칼갱! 어디 있었어? 경험치 9. 그리고 탐광자들 꽤 많이 죽어있네요. 자칼갱, 스패너, 더러운 물, 카우보이 리피터 손가락, 죽은 탐광자, 더러운 물, 와인, 리피터. 이 주변에선 카우보이 리피터가 유행인가 보죠? 좀 더 비싼 무기가 유행했으면 좋겠는데. 죽은 탐광자, 스카치, 스페이드 2, 단발사단총, 그리고 탐광자의 굴. 여기가 굴 아니었어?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동굴 내부에 있는, 건물 내부에 있는 자칼갱 멤버들을 더 잡은 다음에 초반 던전들을 더 둘러봐서 황금 개코나 벌레들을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